자, 자리에 편안히 앉으시고요. 공학 실험에서 제어 파트에서 할 실험 내용은 어, 이 장비 갖고 볼빈 제어를 할 거예요. 여기에 어, 이거에 매뉴얼이 있어요. 예, 보시다시피 컨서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교육 기자재예요. 캐나다 컨서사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되게 오래전부터. 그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거에 뭐 동역학적 모델링이랑 Simulink 블럭이랑 제어기 짜놓은 거랑 이론 설명한 거랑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누군가 이 실험을 이전에 한 주가 여러분들한테 컨서사에서 나온 장비 갖고 하고 있다 정보를 줬으면은 그 홈페이지 가서 이론적인 설명 쫙 찾아갖고 보고서를 이쁘게 썼을 수도 있을 건데 아무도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못 들었죠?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 할 실험을 잠깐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하는 거냐면은 내가 이렇게 탁 하면 얘 지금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네.
얘도 싹 이렇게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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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싹 가도록 제어를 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렇게 잘하면 딱 맞게. 그렇죠? 근데 놔두면 겨우 이걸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얘가 알아서, 나는 손 안 대고 그냥 플레이 버튼만 누르면 쫙 되게끔 하는 게 목표예요. 되는 것도 어떻게 되는가가 있잖아요.
예.
빨리 수렴해서 빨리 찾아가느냐, 아니면 천천히인데 정확하게 찾아가느냐, 뭐 그런, 그런 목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정하시고. 이게 되게 오래된 장비다 보니까 많은 걸 요구할 수가 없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를 가지고 그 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실패해도 괜찮아요. 실패해도 그 과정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네. 과정을 했었다. 저희가 세운 주제에 맞게끔 그렇게 논리적으로 딱 뭐뭐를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 이러면 오케이지. 지금 여기서 하려고 하는 목적은 그 이론에서 배웠던 거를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는가, 이런 때는 어떻게 쓰는가, 또 그냥 수식만 배웠는데 여기서는 전기회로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런 원리들을 한번 연관시켜서 생각해보는 시간, 그런 걸 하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이전 연도하고는 좀 다른 실험 내용일 거예요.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은 저기 있는 블록 중에 gain 두 개만 계속 바꿔가면서 숫자를 계속 바꿔가면서 요구치가 있었어요. Overshoot 얼마, settling time 얼마, 뭐 steady state error 얼마, 그걸 맞추게끔 하나의 정보도 안 주고 그거 숫자만 바꿔서 완전 헤딩이죠, 그죠? 예. 그런 거 했는데 요번에는 전부 오픈이에요. 블럭 다 바꿀 수 있어요. 구조 다 뜯어고칠 수 있어. 원하는 목적에 맞게끔 한다면. 예, 여러분들한테 다 오픈할 거예요. 다 오픈한다는 얘기는 여러분은 아무거나 다 주제를 잡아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조는 제어가 잘 안 돼서 모터 여기, 여기만 한번 제어를 잘 해보겠다. 요거 한번 맞춰서 나머지를 한번 제대로 세팅해보겠다. 그 다른 건 무시하고 요것만 이렇게 탁탁 제대로 움직이게끔 해가지고 실험 결과 잘 나온 조도 있었고, 어떤 조는 아예 방향이 반대로 돼 있던 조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예 구성도 안 돼 있었고, 처음에는 이게 고장난 상태였는데 여기 찍사로 계신 이분이 다 세팅을 했죠. 예. 그 다음 조는 그 방향 틀어진 거를 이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갖고 대충 되게끔 해놓고, 그 다음 조는 이 보정이 안 돼 있던 걸 보정되게끔 해놓고, 그 다음 조는 아이 제어기 없었는데 아이 제어기 넣어놓고, 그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 와서 지금 와서 저 블럭이 되게끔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블럭은, 저 모델은, 저 제어기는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유리하죠. 그러니까 단순히 이것만 하면은 그냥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은 한번 다른 걸 한번 잡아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입력 들어가서 제어기 돌고 다시 출력 내보내기까지 과정을 한번 싹 훑어볼 거예요. 한 사십 분 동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감이 올 거고, 어떤 걸 뭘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좀 감이 올 수 있어요. 자, 한번 해봅시다. 내가 지금 이 볼에 따라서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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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하려면 얘 위치 알아내야 되죠.
네,
또 얘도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죠.
네.
또 얘를 이만큼 차이 나면 나는 몇 도로 서보각을 쳐줘라. 근데 현재 각은 어디 있다. 그거 알아야 되죠. 지금 위에가 지금 플러스 사십오 도, 마이너스 사십오 도인데 현재 위치가 어디 있다. 그 정도는 알아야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받아서 그 모든 정보를 조합해서 적절한 출력을 계산한 다음에 내보내주죠. 어디에? 서보한테. 서보 움직여라. 얘가 여기까지 갈 때까지 어떻게 몇 도로 움직여. 몇 도로 움직여. 몇 도로 움직여. 그러면 입력이 몇 개고 출력이 몇 개예요?
입력이 세 개, 출력은 하나.
네. 왜? 내 전부터 눈여겨봤었어. 어, 눈여기 똑똑해. 자, 봐요. 여기 얘 위치 알아내는 거. 요 선 따라서 쭉 가요. 쭉 가다 보면 여기 에스 쓰리에 꽂혀 있어요. 그죠? 에스 쓰리는 여기 파란 선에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쭉 해서 여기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 포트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포트인데 다섯 번째 포트는 에이씨에이치 일 번이라고 써 있어요. 에이씨에이치 영 번도 있고 일 번도 있고 이 번도 있고 삼 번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에이씨에이치 일 번 <clears throat> 채널 일 번이죠. 그걸 통해서 쭉 뒤로 따라가서 컴퓨터에 디에이큐 보드라고 피씨아이 타입으로 박힌 게 있어요. 디에이큐 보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처음.
처음이요?
예.
계측공학 안 들었죠?
더 습득한
어? 습득하는 거?
얻는 거.
얻는 거? 역시 기도.
들었어? 다 썼어요, 저번에 실험.
네.
그 보드에서 이 선을 연결해주면 여기에 몇 포인트 걸렸는지 알 수 있어요. 전압에. 그래서 여기로 표시해 줄 수 있어요. 디에이큐 보드 프로그램을 매트릭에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여기가 입력받는 부분, 여기가 제어 로직, 여기가 출력하는 부분이에요. 입력부터 볼게요. 이게 sub, subsystem. 그 그룹, 그룹화 시킨 거.
음.
Simulink 써봤어요? 처음?
예, 예.
둘은 처음. 얘는 써봤고. 그냥 쉬워요. 그림이에요. 요게 여기 있는 디에이큐 보드를 여기 모델링 한 거. 그 중에서 일 번, 삼 번, 이 번 포트에서 받아오죠. 일 번이 여기는 숫자를 일, 이, 삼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기 번호는 영, 일, 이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기 일 번은 여기 영 번이에요. 요, 예, 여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고 <clears throat> 어, 여기는 영, 일, 이, 삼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일 번이 여기 영 번이라고요? 아, 배열
그러면 여기에 이 번은 여기에 일 번.
일 번.
아까 요 파란 선이 여기에 에이씨에이치 일 번 채널에 꽂혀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기에 이 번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선 따갖고 이렇게 싹 들어가고 여기에 이 번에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 둘, 세 번째.
그러면 여기도 세 개, 세 개가 선이 나가는데 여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로 나오겠죠. 한번 돌려볼게요. 한번 돌려봅시다. 얘는 이거는 이 블록들을 얘가 이해하는 언어로 컴파일 해주는 거예요. 컴퓨터는 이 블록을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해하는 언어로 영일영의 이진수로 이렇게 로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워닝은 편하게 무시해 주시고 <clears throat> 다 되면 successful이라고 떠요. 그 다음에 보드랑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움직이죠. 어, 이거는 오가 돼가지고 또 가죠. 자, 적절한 범위 내에서 잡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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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간다. 어, 어. 나는 이전조에 했던 블럭을 줄였죠? 예, 이전조가 세팅한 그대로 지금 작동하는 거예요. 예, 다른 조 거 마음에 드는 조 있으면은 어딘가 잘 됐다 그러면 그거 갖다 써도 돼요. 뭔가 지금 안 맞죠? 그죠? 좀 안 맞죠?
음,
예.
살짝.
뭔가 개선할 여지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coughs> 자, 그러면 일단은 모터 출력을 좀 빼놓고 한번 실험을 확인해 봅시다. 여기 숫자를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지금 얼마?
삼 마이너스 삼 점 사일
네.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일
일 점
여기는?
일 점 이육
일 점 이죠.
여기는?
삼 점 구.
점 구칠
음. 자, 삼 점 구칠, 삼 점 구칠, 삼 점 구칠을 확인해 보자. 요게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말티미터.
어, 멀티미터.
아, 맞다.
멀티미터. 말해놓고 안 맞다 그래. 본인이 말한 거 아니었나?
규범이가 말했어요.
아, 기분이 나빴어요. 자, 맨 마지막 거. 몇 볼트예요? 멀티미터가 뭐 하는 건지 알죠?
사 점 사오 볼트.
지금은요?
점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 볼트.
저기랑 확인해보세요. 비교해보세요.
지금 영 점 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마이너스 이 점 일오 볼트요.
저기랑 약간 차이 나네?
예.
지금은요?
마이너스 삼 점, 아, 마, 어? 마이너스 삼 점 육 볼트요.
어. 아, 예. 자, 그럼 저기 나오는 숫자는 뭔지 알겠죠? 뭐예요? 얘가 움직임에 따라서 해당되는 전압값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근데 내가 필요한 거는 전압값이 아니에요. 내가 필요한 거는 교안에 보면 이 운동 모델링을 했을 건데, 그죠?
예.
요 거리에 따라서 또 얘 위치에 따라서 요 각도 계산하고 제어 명령을 내주게끔 하는 이론이 있을 건데,
예.
네.
그걸 쓰려면 내가 원하는 건 전압값이 아니라 얘 위치를 알아야겠죠, 그죠?
예.
<clears throat> 실제 물리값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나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영이라 치고 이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서 얘가 영에서 마이너스 몇 센티미터냐, 마이너스 몇 센티미터냐, 플러스 몇 센티미터냐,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 그죠?
예.
네. 그러려면 얘 voltage 정보 가지고 얘로 환산할 수 있는, 거리로 환산할 수 있는 식을 세워야 되죠. 그죠? 식을 세워야 되죠. 그런 걸 뭐라 그래요?
보정.
보정.
예.
보정한다. 그럼 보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몇 군데서 위치 재고 전압값 재고, 위치 재고 전압값 재고, 위치 재고 전압값 재고, 몇 군데서 해가지고 매트릭 함수가 있죠. Polyfit.
무슨
Polyfit.
안 써봤어요.
아, polyfit 몰라요? 아. 그 두 가지 그 배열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전압값 배열 쭉쭉쭉, 그거에 해당되는 위치 쭉쭉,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 볼트일 때 마이너스 이십 센티미터였다. 또 마이너스 뭐 이 볼트일 때 마이너스 십 센티미터였다. 그런 거를 몇 가지 측정해가지고 그래프로 이렇게 요거는 여기는 전압값, 여기는 위치값, 어, 위치값 해가지고 대충 비슷한 점들을 찍어서 선을 하나 그릴 수 있잖아요. 일 차 선도 그릴 수 있고 이 차 선도 그릴 수 있고, 그죠? 그러면 그 선의 정보를 알고 있으면 내가 요 콕 찍은 요 지점의 전압 말고도 다른 지점의 전압을 가지고도 얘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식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해서 보정한다. 느낌 오시나요? 네. 보정을 하셔야 돼요. 그때그때 얘가 좀 틀려요. 그때그때 얘 전압이 좀 틀려져요. 장비가 오래되고 이전 사람이 했던 정보도 믿을 수 없고 자, 그러면 polyfit 하게 되면, polyfit 함수 쓰게 되면 내가 알 수 있는 정보가 뭐죠? 일 차로 근사시키게 돼요.
포장.
고정계수. 자, 잘 이해가 안 가는 권정환 씨를 위해서 <laughs> 특별히 이번에 여기까지 설명 안 했는데 이렇게 하죠. 이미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여기가 전압, 여기가 위치, 위치. 예, 점을 찍은 거예요. 어, 아까 마이너스 삼 볼트였죠? 마이너스 삼 볼트일 때 위에 위치가 마이너스 이십 정도. 그리고 마이너스 이 볼트일 때 한 십 정도. 아, 여기, 여기. 삼 볼트일 때 여기 이십 정도 해가지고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중간에 몇 개, 몇 개 점 이렇게 있겠죠? 몇 개 점 측정을 했어요.
네.
그러면 나는 선을 그리는데, 이렇게 선을 쫙 그리는데 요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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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들이 최소로 잡히는 선을 하나 찾아야 돼요. 그걸 찾, 찾으면 요 선의 정보가 y는 ax 플러스 b라고 치면 이 식만 있으면 나 이제 전압값을 여기다 두면 어느 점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최고 근, 최고 오차가 적은 그 선을 찾아내면, 그걸 찾아내는 함수가 polyfit이에요. 최소차 자승법. 그런 원리에 의해서 요 오차들의 제곱을 더한 게 최고로 적은 함수, 그 선을 찾는 거예요. 그게 polyfit 함수. 자, 그러면 polyfit 쓰면 뭐가 튀어나와요? 요거하고 요거 A하고 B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A하고 B를 구했어요. 이 선의 정보를 알아냈어. 그러면 나 이제 요거 갖고 저 위치를 알아내야 되는데, 내가 알 수 있는, 바로 알 수 있는 거는 전압이죠. 전압이 들어왔어요. 볼테이지. 그럼 위치는 어떻게 알아낼까요?
X.
여기다가 A 곱하고 저기 B를 하고, 그죠?
더하기.
보세요, 한번. 그냥 방송이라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굉장히. 몇 가지 설명 안 하려고 했는데. 자, 무슨 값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곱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이건 더하는 거죠.
네.
뭘 곱하고 더했어요. 들어온 전압값에다가.
에이엑스 플러스 B죠?
네.
그러고 나오면은 여기가 뭐예요? 거리가 나오겠죠?
네.
위치. 그런 수식을 요거 사 점 오공이오 이거를 이전조나 그 이전조나 그 이전조가 다 점 찍어가지고 찾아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계수들을 찾아냈어요. 그렇게 해서 나온 정보가 지금 보면은 십오라고 돼 있죠?
네.
네.
거의 십오에 가 있지 않나요? 거의? 약간 틀린가 보다.
예.
그죠?
네, 거의 이십오.
오, 십오. 거의 맞죠? 거의 맞아요. 거의라 그랬어요. 정확하면, 이게 측정이 정확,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좋은 제어가 되겠죠. 그죠?
예, 그렇죠.
측정이 제대로 안 됐으면 그 뭐 잘못된 정보로 판단해서 정, 제어 정보를 주는 거니까. 자, 세 개의 입력을 받는데 다 똑같이 돼 있어요. 그죠?
예.
아, 이제 구조가 보이나요? 예.
예.
보정식 거쳐서 내가 알고 있는, 알고 싶은 물리값으로 바꾼 거예요. 근데 첫 번째 건 뭐예요? 첫 번째 거는 일 번 포트인데, 일 번 포트는 여기 영 번 포트고, 영 번 포트는 여기 맨 위에 있고 주황색이고, 쭉 따라가다 보면 에스 원이고, 에스 원 여기서 끄고 여기서 받아와요.
음.
요거는 서버에 연결돼 있어요. 한번 움직여 볼게요. 전압값하고 지금 저 위에 여기 값을 보세요. 얼마죠? 지금?
사십사 점
어, 난 거의 눈금으로 사십오 도 가까이 놓은 것 같은데, 사십사 점, 지금은 거의 영 도 같은데.
네, 약간 일 도.
일 점 오.
어, 이 정도? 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한번 재보세요. 맞는지. 틀리면 보정식 다시 해도 돼. 음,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도 볼 수 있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거 라이브러리 다 있어요. 이거 다 있는 블럭이에요. 갖다 쓰는 거예요.
아, 이게 다 실험에서 만든 게 아니라.
어, 갖다 쓰는 거 하나씩 이렇게 레고 같이 조합, 조합해가지고, 네, 여기, 여기 라이브러리 있어요.
아, 예, 어제 이거 했는데.
어, 이거, 이거. 여기서, 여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게 여기 쭉 있어요. 여기 있는 건 많이 있어요. 여기서 싱크를 보면 스코프라고 있어요. 자, 스코프 가져오고 한번 한 번에 다 보자. mux. Mux라는 게 여기 라우팅 어딘가 있을 건데, 어, demux 말고 여기 mux. 자, 한 번에 세 가지 정보를 보고 싶어. 그러면 여기 포트를 한 번이나 늘려놓고 보는 거예요.
얘는 여기서 선을 지우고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얘 누르면 선 바로 이어져요.
아, 드래그를 하시네.
어, 그 다음에 똑같은 거 또 하고 싶으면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면 복사돼요.
어,
아, 아시겠죠? 그리고 스코프 볼 때 주의할 점은 여기 기본 여기 세팅 들어가면 요거는 그냥 두고 데이터 히스토리 보면 오천 개까지만 저장하도록 제한이 되어 있어요. 기본 여기서 불러오면 보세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나 이거 실험한 데이터를 어디다 저장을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음, 밑에 거 체크하고 그때 저장되는 변수, 구조체 이름을 써주세요. 이 조죠?
네.
이 조, 이 조 스코프 이렇게 써주고 내가 여기서 보고자 하는 그 데이터의 이름을 써주는 게 제일 편할 거예요. 나중에 확인하려면. 그죠? 그리고 시간하고 같이 저장되는 게 좋을 거예요. 어, 뭐지? 이 조 스코프가 숫자가 맨 앞에 오면 안 되나 보다.
슬래시 좀.
어디 슬래시가 있지?
맨 앞에 슬래시 하고 숫자 들면 될걸요?
아, 그래요? 어우, 되게 능력자인데? 아니, 그냥 이렇게 할래. <laughs> 어, 됐어요. 자, 그러면 나 여기서 뭘 볼 거냐면, 아, 나 별로 보고 싶은 게 없네. 두 개만 보자. 음, 두 개만. <clears throat> 하나는 여기 전압값을 보고 싶고, 여기 전압값이죠. 하나는 보정된 다음 값을 보고 싶어. 음, 아, 하나 더 볼 수 있구나. 여기 포트 수를 늘릴 수도 있어. 이거 먹는데 별로 안 좋을 거야. 이거 mux 써서 하는 게 좋을 거야. 얘는 요 값을 보고 싶어요. 블럭을 지금 바꿨잖아요.
네.
그럼 얘가 이해하는 언어로 다시 컴파일 해줘야 돼요. 쭉 워닝은 잠깐 무시하시고. 블럭 안 바꾸고 여기 그 숫자를 바꾸고 싶다. 그럼 안 멈춰도 돼요. 컴파일 안 해도 돼. 그냥 바로 실행 중에도 눌러갖고 바꿀 수 있어요. 자, 연결했고 돌렸어요. 모터는 빼놨으니까 지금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네.
자, 스코프를 봅시다. 여기 있죠? 자, 오토 스케일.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음,
보이죠? 오토 스케일 해도 되고, 얘 범위를 지정해줘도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에 사십오 도 육십까지 고정 시켜놓고, 맞죠? 네, 다른 것도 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여기 노란 건 뭐예요?
자, 뭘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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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어디 위치?
아니요?
용감하게 한번 블럭 보면서 찾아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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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요?
뭔가 계산된 것 같은데.
뭔가 계산됐어요.
아, voltage 값.
Voltage 값? 블럭 보고 맞춰봐요, 블럭 보고. 블럭에 정답이 있어. 어디서 선을 따왔을까요? 저 선들이 순서대로 이게 표시하는 거거든요. 위에 포트는 여기 두 개, 두 개 연결, 두 개, 아래 포트가 여기. 아, 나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 아.
시간에 따른 변화율 같은데.
오!
이 노란 거는 이게 고정한 거고 이게 순수값이고 이 시간에 따른 변화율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어, 예. 예. 우리가 잘 쓰는 말로 속도?
아,
속도? 디유분의 디티. 아니, 디티분의 디유.
네.
미분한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게 거리 위치 그게 미분해서 나오는 포트. 오, 굉장히 독특해요. 눈여겨봤었어, 내가. 자, 그러면 요거는 그렇게 해서 고정돼서 서보 각도의 미분값이 나오고, 두 번째는 서보 각도가 나오고, 여기 세 번째는 고정식 거쳐서 얘는 여기를, 여기랑 연결되어 있는데, 얘 볼의 위치가 여기 밑으로 사 번 포트로 나가고, 여기는 그 볼의 속도가 나가고, 요거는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볼의 위치가 나갈 거예요. 자, 그럼 입력받는 부분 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바깥의 블록을 보면, 자, 포트가 그대로 나가 있죠. 이름, 이름까지 써놨어. 자, 그럼 맨 마지막 거, 요게 선이 어디로 나옵시다. 요로 들어가요.
네.
요거는 여기로 들어가요.